안녕하세요, 리트밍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배틀그라운드를 만든 펍지에서 개발한 펍지 블라인드 스팟입니다. 이 게임은 프로젝트 아크라는 이름으로 지스타 2024년도에 공개가 되었었는데요. 직접 데모 플레이를 해보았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인지 함께 살펴보시죠. 블라인드 스팟은 배틀그라운드처럼 최후의 1인을 가르는 배틀로얄 장르가 아닙니다. 대신 발로란트, 레인보우 식스 시즈, 카운터 스트라이크처럼 폭탄 설치와 방어를 하는 폭탄전 모드와 팀 데스매치 모드를 제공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폭탄전 모드를 중심으로 얘기해볼까 합니다. 배틀그라운드에서는 고유 캐릭터를 조작하지만 블라인드 스팟에서는 각기 다른 스킬을 가진 캐릭터를 선택해 플레이합니다. 각 캐릭터마다 고유 스킬과 사용 가능한 무기가 다르며 배틀그라운드 우승자 컨셉의 캐릭터는 블루 존 수류탄을 사용하는 듯 기존 배틀그라운드의 요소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운드 디자인 역시 배틀그라운드와 유사해 익숙한 총기 및 가젯 효과음 덕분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데모 버전이기 때문에 BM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인 FPS는 1인칭 또는 3인칭 시점을 사용하지만 블라인드 스팟은 quarter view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롤과 비슷한 시점이지만 캐릭터가 고정된 카메라 시점에서 움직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독특한 시점 때문에 총기를 사용할 때 탄 궤적이 보이고 조준 시에도 자연스럽게 헤드샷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휠 조작을 통해 에임을 조절해야 했습니다. 다른 FPS 게임과 비슷하게 핑 시스템을 사용했는데 로딩하면서 팀원들과 이 핑 시스템을 이용해 예상 경로를 공유할 수 있는 방식이었습니다. 보이스 채팅이 중요한 게임이지만 한국 유저들은 음성 채팅 참여율이 낮은 편이죠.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블라인드 스팟의 이 핑 시스템은 한국 유저들에게 긍정적으로 평가될 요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블라인드 스팟을 플레이하며 레인보우 식스 시즈 유저들의 피드백을 듣고 싶어 한다는 소문을 들었었는데요. 직접 해보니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게임에서는 배틀그라운드 파괴 시스템과 유사한 요소가 적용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떤 거냐면 레인보우 식스 시즈에서는 일부 벽이 파괴 가능하고 중요한 벽은 강화를 할 수 있는데 블라인드 스팟에서도 나무벽의 바리게이트 시스템이 도입이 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벽이 한 번에 완전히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파괴되는 방식이라서 전략적으로 활용할 여지가 많았습니다. 다만 레식에서 사용되는 버티컬 전략, 수직 플레이는 블라인드 스팟의 quarter view 특성상 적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직접 플레이해본 결과 블라인드 스팟은 피지컬보다는 전략적인 플레이가 중요한 게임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기존 슈팅 게임들과 차별화된 시스템 덕분에 신선한 재미를 느꼈습니다. 전략적인 방식을 좋아하시거나 색다른 방식의 슈팅 게임을 찾고 계신다면 블라인드 스팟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블라인드 스팟 데모 플레이 리뷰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